성아 어떤 인물입니까 도대체?
우선 굉장히 미스테리한 인물이고요. 영화의 일상을 위협을 하는 성하라는 인물은 정말 영화의 펜션에 이상할 정도로 집착을 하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영화에 굉장히 평화로웠던 삶마저도 이제 균형이 일그러지는, 네, 그래서 그 후반부로 가면 갈수록 성하가 어떠한 행동들을 하게 될지 굉장히 저도 촬영을 하면서 기대가 되기도 하고, 네, 그랬던 것 같아요.
지금껏 본 적 없는 고민시 씨의 그 변신이고 연기인데 어떤 점에 좀 중점을 뒀나요?
사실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제가 이 유성아라는 캐릭터를 준비하는 기간에도 그랬고 촬영을 하면서도 제가 선배님들만큼 엄청 많은 작품을 해본 건 아니지만 지금까지 했던 작품들 중에서 개인적으로 가장 최고 난이도처럼 느껴졌었고요, 제게는. 그러다 보니까 스스로 계속 의심하고 고민하고 생각하고 행동했던 것 같아요. 가장 중점을 두고 싶었던 건 이 인물이 어떠한 대사를 내뱉거나 아니면 보여지는 행동뿐만이 아니라 그냥 마냥 이렇게 단순한 캐릭터처럼 보여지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요. 극 초반부터 이제 후반부까지 진행하는 과정 속에서 이제 성화가 변화해 가는 그 안에 이 인물이 어떠한 행동을 할 때 이 캐릭터 그 깊은 내면 속에 있는 건 과연 그건 뭘까? 아니면 혹은 이제 다른 인물들에는 있지만 유성아에게 없는 게 있다면 그건 또 뭘까? 그게 이 캐릭터를 움직이게 하지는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계속 저만의 유성아를 표현해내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고요. 네, 그러면서도 외적으로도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이고 싶어서 네, 외적인 모습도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네, 너무 잘 해내고 싶었습니다.
지금까지 필모 중에 가장 뭐라 그래야 될까 역대급 연기 변신이라 두려움도 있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떨쳤나요?
역대급은 <laughs> 아닌 것 같고요. 네, 저는 그냥 늘 작품이 새롭게 뭔가 공개될 때마다 항상 두려움보다는 그냥 궁금한 것 같아요. 어떻게 바라봐 주실지 가장 궁금하고 기대되고, 그리고 저는 촬영하는 동안에 정말 후회 없이 촬영하고 너무너무 현장을 사랑했거든요, 이번에. 정말 정말 너무 좋았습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행복했고, 몸은 고생을 했지만 그래도 제가 느껴지는 어떤 행복감이 너무 컸던 작품이라서 제가 사랑을 그만큼 담았던 만큼 관객분들이나 이제 시청자분들도 이렇게 사랑을 많이 보내주셨으면 하는 그런 희망사항이 있습니다.
네.